어떤 큰 의미를 둘 수가 있을 테고.
아, 그렇죠. 네. 물론 시즌이 많이 남았지만 꿈의 사활이라는 것도 있고.
예.
자, 어쨌든 굉장히 더 정교해진 모습의 김태균 선수의 타격이거든요.
예. 끌어당긴 타구 3유간 빠져나갑니다. 김태균이 팀의 첫 안타를 만들어냅니다. 1사 주자 2루와 1루.
자, 확실히 예전보다는 파워 면에서는 조금 떨어진다 이렇게 평가를 하더라도 정교한 면에서는 확실히 김태균 선수가 더 좋아졌어요.
예.
예. 자, 지금도 몸쪽 슬라이더 공을 끝까지 보면서 자세를 만들어 가거든요.
예.
예.
3유간으로 뽑아낸 김태균의 안타. 1사 이후에 2명의 주자. 심동섭이 처음으로 득점권에 출루를 허용하고 있습니다.